제가 대학생 시절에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그러면은 대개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금식을 자주 해서 얼굴이 홀쭉하게 여의었고, 그리고 기도를 자주 하는 바람에 목소리가 조금 쉰 목소리, 허스키한 그런 목소리를 내고, 성경을 많이 읽다 보니까 시력이 나빠져서 안경을 썼는데 그것도 검은 뿔 안경을 이렇게 쓰고 다녔고, 그리고 가방 속에는 늘 성경책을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진지해서 농담도 잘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의 사람들이 대체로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신앙이 좋은 사람들의 그 개념이 점차적으로 바뀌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대학에 나오고 직장도 좋은 데 다니고 경제적으로도 괜찮게 살고 대형교회에 다니면서 성경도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의 이미지로 점차 바뀌어 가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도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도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하면 그 당시 세상적으로도 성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도 잘 지키고 세상적으로도 성공해서 돈이 많은 부자이거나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그런 사람들을 신앙이 좋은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런 사람들을 먼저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가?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 있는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부터는 그 유명한 산상수훈이 시작이 됩니다. 산상수훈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에게 직접 하신 말씀을 한자어로 산상수훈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산상수훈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배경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배경은 성경적인 배경입니다.
이 산상수훈이 구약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전했다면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산에서 직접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산상수훈은 구약 율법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배경은 정치적인 배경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가 오면은 정치적으로 자신들을 구원해 줄 걸로 생각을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천국은 이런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종교적인 배경입니다. 당시는 종교적인 암흑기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형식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산상수훈은 성경 전체의 메시지를 요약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은 우리들에게 올바른 신앙관이, 올바른 신앙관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팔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덟 가지 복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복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대개 우리가 복이라 그러면은 건강의 복, 물질의 복, 장수의 복, 그리고 권세 잡은 것을 우리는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이런 것이 복이 아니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만약 이런 것만이 복이라면 우리 중에 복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 가운데는 건강하지 못한 사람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가족 중에 일찍 죽은 사람도 있고, 세상적으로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한 것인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팔복을 통해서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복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에 대해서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예수님이 첫 번째로 이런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그랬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심령이란 말은 헬라어의 원어의 뜻으로 말하면은 영 혹은 마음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떤 사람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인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가난한 마음이 아닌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첫째로 가난한 마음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인가? 물질적인 가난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가난은 물질적인 가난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물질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했다면 사람들은 쉽게 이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신다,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물질적으로는 가난하면서도 마음은 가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존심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식민지에 살았기 때문에 대다수의 백성들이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강한 자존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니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니 이러면서 자존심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처럼 물질적으로는 가난하지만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가난한 마음이 아닙니다. 반면에 돈이 많은 부자이면서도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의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니고데모가 그랬습니다. 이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관원, 요즘 말하면은 높은 관직을 받은 사람이고 게다가 돈이 많은 부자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으면서 사람이 어떻게 하면 거듭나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만큼 마음이 간절하고 가난했다는 겁니다. 이처럼 돈이 많은 부자라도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가난한 마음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인가? 약한 마음이 결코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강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유약하거나 담대하지 못하거나 그리고 겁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마음이 약한 사람이지 가난한 마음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약한 것과 마음이 가난한 것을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겁이 많다 그래서, 마음이 약하다 그래서 나는 마음이 가난하다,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주님이 말씀하시는 심령이 가난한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그것은 겸손한 마음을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겸손한 마음.
이 겸손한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성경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서 어떤 마음이 겸손한 마음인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의 기도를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당당한지 모릅니다. 자주 금식을 한다는 겁니다. 꼬박꼬박 십일조를 낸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죄가 없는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회개의 기도가 나올 리가 없는 것입니다. 항상 자신이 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은 겸손한 마음이 아니죠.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반면에 세리는 뭐라고 기도했는가? 보면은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랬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 주님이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마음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랬습니다. 앞서 바리새인은 자기가 세리보다 낫다고 하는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낮아지고, 반면에 세리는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셨다는 겁니다. 누가 복을 받은 사람입니까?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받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이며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는 그런 미약한 존재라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선한 목자 교회의 담임 목사이셨던 유기성 목사님의 선책 중에 서로 사랑합시다 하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영국의 뛰어난 영성가이시면서도 목사이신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목사님이 있었는데, 이 목사님이 쓴 책에 보면은 주님은 나의 최고봉입니다 하는 그 책이 있는데, 그 책에 아주 깜짝 놀랄 내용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내용을 보게 되는가? 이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은 이후로 한 번도 누구에게 실망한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사람의 단점, 허물, 실수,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 이런 모습을 볼 때라도 한 번도 실망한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만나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불평할 수도 있죠. 사람의 허물을 보고 실망할 수도 있죠. 내 마음에 안 들어서 막 화를 내기도 하고, 그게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도대체 이 오스왈드 챔버스의 목사님의 믿음이 얼마나 훌륭하기에 사람들의 허물을 보고 단점을 봐도 실망을 한 적이 없었단 말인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그 책을 읽어 내려가서 보니까 놀라운 고백이 이어지더랍니다. 어떤 고백이 이어지는가 하면은, 십자가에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알았습니다. 나는 어느 누구도 비판은커녕 실망할 자격도 없는 죄인입니다 하는 고백이 이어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데 내가 어떻게 감히 사람들의 허물을 보고 실수한 것을 보고 단점을 보고 내가 실망할 수 있단 말인가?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정말 아는 사람은 누구에게도 불평하거나 원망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정말 겸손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입니까? 사람들이 알면은 나를 사람 취급하겠습니까? 할 정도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많은 죄를 지은 죄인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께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불평하거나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벌을 받지 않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보고도 감히 비판하거나 정죄할 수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데 이 죄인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고 단점을 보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고 비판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겸손한 마음이고 예수님 오늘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어 복 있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왜 복 있는 사람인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왜 복 있는 사람인가? 그것은 천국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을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그랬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천국을 소유한다고 그랬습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는 말씀이 무슨 뜻인가? 여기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구원의 복을 말합니다. 영생의 복, 천국의 구원의 복을 말합니다. 심령이 가난하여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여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나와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래서 구원의 복을 받았다면은 그 사람은 정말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복을 받은 사람들보다 더 큰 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멘. 여러분, 세상의 물질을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하더라도 죽을 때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은 여러분, 그 많은 복이 무슨 복이, 물질이 무슨 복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재벌이라 하더라도 죽을 때 구원을 받지 못했다면 그 많은 돈이 그에게 무슨 복이 되겠습니까? 높은 자리에 앉아 있고 대통령이 되었다 하더라도 죽을 때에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 높은 자리가 무슨 복이 되겠습니까? 좋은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좋은 집에서 살고 백수를 누려도 죽을 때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은 여러분, 그것이 자신에게 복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비록 가난하고 내세울 것이 없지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그 사람은 정말 큰 복을 받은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죽음 앞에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돈이 필요하겠습니까? 좋은 옷이 필요하겠습니까? 높은 자리가 필요하겠습니까? 맛있는 음식이 필요하겠습니까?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죽음 앞에서는 구원의 복을 받은 것보다 더 큰 복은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을 받았다면 우리가 정말 큰 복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해비타트 운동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집 없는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운동, 아주 참 선한 운동이죠. 우리가 흔히 이 해비타트 운동을 생각하면은 누가 생각나는가 하면 미국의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생각이 납니다. 이 지미 카터 대통령이 이 해비타트 운동에 참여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줬죠. 그런데 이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이 해비타트 운동의 봉사자일 뿐이고 이 운동을 제일 처음 시작한 사람은 미국의 조던이라는 목사님이십니다. 당시 주변에 가난과 인종차별로 아주 절망적인 인생을 살고 있는 흑인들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들을 이대로 내버려둘 수 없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흑인들에게 집을 지어주기를 시작했는데 이것이 바로 해비타트 운동의 시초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집을 지어주는 곳마다 거기에 초대교회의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서 흑인과 백인들이 서로 함께 예배드리고 웃음소리가 떠나지 않는 천국 같은 그런 곳을 만들어 갔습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이 조던 목사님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고 말았습니다. 정말 갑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같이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목사님의 장례를 치르면서 그 선한 사업을 하시다 돌아가신 목사님의 그 시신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순간 깊은 슬픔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자기들에게 집을 지어준 그 목사님의 죽음 앞에 큰 슬픔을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장례식에, 장례식이 진행되는 그 가운데에 사람들이 흐느끼고 있었는데 어느 한 흑인 아이가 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장례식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장례식 어떻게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는가 할 정도로 이 흑인 아이가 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노래를 불렀는가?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Jordan. 여러분, 생일날 부르는 이 생일 축하 노래를 장례식에 이 꼬마 아이가 부른 겁니다. 그런데 그 노래를 들은 어떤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그래, 맞아. 오늘은 조던 목사님이 천국에서 다시 태어나는 날이야. 그렇지. 이 땅에서는 돌아가셨지만은 우리 조던 목사님은 죽지 않고 저 천국에서 다시 태어날 날이다. 그래, 맞아. 그러면서 온 사람들이 Happy Birthday to you라는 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다는 것 아닙니까? 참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의 슬픔 가운데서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노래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은 장례식에서도 찬송을 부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찬송을 부를 수 있는가? 그러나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구원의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죽음의 슬픔이 있지만은 그러나 다시 천국에서 살아날 수 있는 이 구원의 복을 받았기 때문에 찬송이 가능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뭐가 있다 그럽니까? 복이 있도다 그럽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이 무슨 복이 있습니까? 그러나 주 안에서 죽었기 때문에 영생의 복, 구원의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 죽음조차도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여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천국의 복을 받으신 우리들이야말로 진정으로 복받은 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둘째로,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는 이 말씀은 무슨 뜻인가? 우리 안에 천국이 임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은 그곳이 어디든지 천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면은 내 마음이 천국같이 되어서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형편에 있을지라도 마음의 평안과 더 나아가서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래전에 우리 교회 어느 집사님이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아서 어, 다행입니다만 어, 교통사고를 당하여서 입원을 해서 병문안을 갔습니다. 그런데 그 사인실이 있는 병실이었는데 그 병실에 다른 어, 환자가 저를 보고 하는 말이, 아, 목사님, 저분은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도 어째 그렇게 불평도 하지 않고 원망도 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감사할 수가 있느냐 하는 건 자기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은 재수가 없다는 둥, 그리고 불평을 한다는 둥, 뭐 어떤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들어서 원망하고 짜증을 내는 것이 정상인데, 아직 저 사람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도 불평 한마디 안 하고 오히려 감사하다 하니 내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데 이게 왜 그렇습니까? 하고 나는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예수님을 믿으면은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립니다. 내가 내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 마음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내 마음속에 천국이 임하게 되고, 그래서 어떤 형편과 처지를 만나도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랬더니 자기도 태어나고 나면 교회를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천국이 임하게 되면은 세상에 먹는 것으로, 세상에 입는 것으로, 세상의 물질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이 설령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 주시는 천국의 평안을 누리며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천국을 소유했다는 뜻입니다. 내가 몸이 아파도, 내가 못 살아도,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내 마음에 천국이 임하기 때문에 천국의 평안과 기쁨을 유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천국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하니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마음이 부유한 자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마음이 가난하니까 하나님을 찾는 거죠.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임재하셔서 평안을 주시고 감사의 마음을 주시고 더 나아가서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것만이 천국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 거기는 어디든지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나중에 부르게 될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삼 절에 보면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어디라고요? 하늘나라라는 겁니다. 하늘나라는 겁니다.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의 인생의 길이 높은 산을 만나기도 하고 거친 들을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초막에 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주님이 계시는 그곳, 하나님이 다스리는 내 마음은 언제나 천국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천국을 소유한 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사람이 세상에서 복을 받은 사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일확천금을 가진 사람이라도 걱정과 불안과 근심 때문에 밤잠을 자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 일확천금이 그에게는 복이 아닌 것입니다. 물질적으로는 빈곤하고 살아가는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임재하시면은 단잠을 잘 수가 있는 것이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이 진정한 복인 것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물질과 건강과 권세와 이런 것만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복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이런 것보다도 심령이 가난하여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더 진정한 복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바로 이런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주님 주시는 천국의 평안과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